나 울베 안 보. 나 에이서들 낚시 중. 같이 쌤.
씨발네.
이거 옆으로 걷는 거 보임? 핑고? 소리 나?
야, 팔 번 방, 팔 번 방.
소리 나? 안 나지? 존나 귀엽잖니? <laughs> 옆으로 걸음. <laughs> 손 휘적휘적거리면서. 개커요. <laughs> 병신년. 어. <laughs> 어? 아, 못 쓰네. 이 씹새끼 깜짝 놀랐네. 도망갔다, 이 새끼. 와.
적배로 가면 적배로. 갑자기.
폭탄 받아라!
웃겼다. 웃겼다.
어, 폭 하나. 이 번에 폭 하나. 오 번에 하나.
백업 좀.
어. 공수 빼, 빼 있으세요. 나이스. 빨! 적배 하나. 각 안 좋아, 어. 잡아 먹어, 그냥. 나이스. 바로, 쏘. 와, 존나 잘 쏴. 개구 사운드 아니야? 개구 사운드 아니야, 방금?
개구야, 이거.
둘이다, 둘. 개구 하나랑. 둘, 빨점. 와, 존나 잘 쏴.
아깝네.
아, 샷건은 뭐야?
사건 두 명이야.
야.
야, 킬군이미요.
어디요?
어, 울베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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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나이스.
킬군이미요. 끝났다.
야, 삐.
우리 입구 모른다. 적배 하나.
맞다. 십이 개다. 나이스.
나이스. 오, 핑고 방금 좋았음. 레이저, 씨발, 정신새끼. 오.
반, 반헤드? 저 반헤드인가? 예. 적백.
아, 뭐야, 앉는데 헤드 맞는 거 존나 싫다. 지하에, B, 설, 절, 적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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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배. 지금 적배, 이제 적배.
나 들어와라, 병신년. <laughs> 뭐하냐? 커요. 어? 병신 새끼 뭐해?
아, 보고 있어. 아, 핑거, 핑거, 핑거 보고 있어, 보고 있어. 아니, 아니었어. 스나의, 이, 미덕이다, 미덕. 대기.
팔 번 안 보여?
아, 이 뒤조심해라.
아! 아!
얼. 예상 상당치?
그만.
박스, 오른쪽 박스.
야.
에?
아!
와, 스위프트님.
뭐, 조금. 아, 씨발. 사 번, 사 번 하나. 라스트 사 번. 아, 몽수가 개피네. 아, 미안. 들고 온다, 이제.
이거 잡으면은 all kill.
씨발, 십상 터치. 내 방금 할 말, 할 말이었어. 몽수 해라. 씨발.
걔네 일 번 내려와서 전진 온다. 고인돌 쪽 조심해.
고인더, 고인더, 고인더라.
나이스. 가자.
나이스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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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야, 에이, 가자. 한 명 잘랐으면 가야지. 어, 삼. 뒤에서 권총으로 봐줄게. 가자. 끝났네?
A에 깃발 꼽았다.
여기 삼 번. 대피. 나이스.
야, 칠!
고로하다, 고로하다, 나 갇혔어. 살려줘. 고로하다. 아, 고로, 고로, 씨발.
요한이 물으면 되나?
어. 나이스. 바로 설박으면 돼. 바로 설박아. 바로 설박아. 칠 번 쪽 오겠네. 맞다. 칠 번도.
야,
잘 싸노. 칠 번 올랐어.
올라온다, 올라온다.
십일, 십일 올라온다.
오.
파크.
십일 번.
십오 났다.
<laughs> 이렇게 멘탈 존나 약해, 타나토스.
어? 이 새끼 어디 갔어?
야. 요야야. <laughs> 세이브 각인데?
잠깐만요.
아, 이거 공가, 예, 건가는, 예, 건가는.
혀 잘라라. 병신아.